작년에 나온 뉴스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사월의 뉴스인데요. 재테크로 팔찌를 샀다. 금값 삼십오만 원의 거품 경고도라고 나옵니다. 당시 금 시세가 약 삼십오만 원 정도의 시세가 형성될 때입니다. 국제금 가격이 상승세라 투자 목적으로 찾는 수요도 늘었으며 금 가격이 오른 이유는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와 은행 위기설, 현금보다는 금 같은 안전자산이 가치가 오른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십만 원을 넘어설 것이라는 전망도 얘기합니다. 하지만 내용의 말미에 당시 국내 금값이 최근 역대 최고가를 찍었다고 거품이었을 수 있다는 분석과 함께 신중하라는 말도 했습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말씀을 드린 것처럼 달러 가치가 오를 때 금의 가치는 떨어지는 게 맞지만 금이 같이 오르는 이유는 그만큼 금리가 높지 않기 때문이고 인플레이션을 막기엔 금리가 여전히 턱없이 낮기 때문입니다. 금하고 달러 인덱스를 가지고 따지는 경우도 있던데요. 달러 인덱스는 유로화, 엔화, 파운드, 캐나다 달러, 스웨덴 크로나, 스위스 프랑 등 세계 주요 육 개국 통화에 대한 미국 달러와의 평균 가치를 지수화한 것입니다. 이 지수는 주요 세계 통화가 서로 자유롭게 변동하기 시작한 브레튼 우즈 협정이 붕괴된 후에 천구백칠십삼 년에 백이라는 백의 기본 가치로 설정이 되었습니다. 달러 인덱스가 백을 넘으면 달러화는 천구백십삼 년의 가치에 비해서 강세를 나타냅니다. 달러 인덱스가 백 미만이면은 달러가 약세란 말입니다. 미국의 기준금리는 오 점 영 퍼센트고 다른 나라들보다 금리가 높죠. 당연히 달러 가치가 상승할 수밖에 없죠. 그리고 달러 인덱스는 육 개 국가의 통화 가치와 비교를 한 것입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금과의 가치를 비교한 게 아니란 얘기입니다. 그런데도 미국 연준이 기준금리를 오 점 영 퍼센트로 올렸는데도 금값도 같이 오르는 이유는 오 퍼센트포인트의 금리로는 인플레이션을 잡지 못하기 때문에 금 가치도 달러와 함께 오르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당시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현재 이천이십사 년 팔월은 금 시세가 어떻게 됐을까요? 자, 요 그래프를 보시면요. 지난 일 년 동안 국제 시세로는 대략 약 한 삼십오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고 국내 시세는 오늘 팔월 십육일 기준으로 약 한 사십오만 오천 원 정도 형성이 됩니다. 미국의 기준금리는 오 점 오 퍼센트고 우리나라 기준금리는 삼 점 오 퍼센트입니다. 초등학생한테 물어봐도 돈을 미국 은행에 맡길래 한국은행에 맡길래 하면 미국 은행에 맡기는 것을 선택할 겁니다. 예금 이자를 더 많이 주니까요. 여러 가지 변수가 있겠지만 단순 생각을 해보면 큰손 외국인들이 한국에서 돈을 빼고 미국으로 돈을 옮긴다면은 우리나라 원화 가치는 떨어져서 환율이 오를 수밖에 없는 조건값이란 얘기죠. 만약에 환율이 오른다면 원화 기준으로 당연히 금시세는 오를 수밖에 없고요. 그런 것을 막기 위해서 당국에서는 외환시장에 개입을 해서 환율 버티기를 하는 것은 뭐 아는 사람들은 다 아는 사실일 겁니다.
오일 쇼크를 통한 고인플레이션이나 금융위기를 포함한 대공황이 일어난다면은 금값은 아마 미친 듯이 올라갈 것입니다. 귀금속은 대공황과 하이퍼 인플레이션에서 살아남은 유일한 돈이니까요. 빈자들은 지금 가지고 있던 금반지 등 귀금속을 팔고 있고, 부자들은 지금 부가세를 내면서 키로짜리 골드바를 구매를 하고 있습니다. 세상 돌아가는 게 여러 가지 변수는 작용하겠지만 결국 법칙대로 돌아가는 것이죠. 그리고 나중에 진짜 왕의 귀환은 금이 아닌 은이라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많은 대중들은 그때가 되면 구십 퍼센트 이상의 사람들은 금을 살 돈이 없기 때문입니다. 증명하는데 시간이 조금 더 걸릴 뿐입니다.